<laughs> 비슷하게 닮은 걸 보니 형제로구나. 저런 국수를 딱 한 그릇만 만들었나 보구나.
아우 먼저.
무슨 소리? 형님이 먼저.
아우 먼저.
<laughs> 형님 먼저.
<laughs> 둘이 같이 먹으면 되지 뭘 그렇게 양보를 하니.
아, 그럼 내가 먼저.
<laughs> 형제가 같이 먹으니 더 맛있겠지. 아주 먼 옛날에도 너희처럼 아주 사이좋은 형제가 있었는데 얼마나 우애가 깊었는지 어디 한번 들어볼래? 강원도 동해에는 망상동이라는 마을이 있는데 옛날 이 마을에는 소문날 정도로 우애가 깊은 형제가 살고 있었단다.
아버지, 어머니, 다녀오겠습니다.
그래, 오늘 하루도 몸 조심하도록 해라.
끼니 거르지 말고 저녁밥은 집에 와서 먹거라.
네, 어머니. 어머니.
형제는 효심도 깊어서 부모님 말씀을 늘 깊이 새겼지.
음. 자, 오늘은 여기 감자를 수확하면 됩니다.
네.
집이 가난하다 보니 형제는 남의 집에 일을 도와주고 품삯을 받았단다.
형님이 힘들지 않게 내가 더 열심히 일해야지.
아우는 형님보다 더 많이 일하려고 열심히 일을 했단다.
늦게까지 일하면 아우가 힘들 테니 내가 더 서둘러서 일을 빨리 끝나게 해야겠다.
형님도 아우보다 더 많이 일하려고 했지.
이보시오들, 간식도 먹고 물도 좀 마셔가면서 쉬엄쉬엄 하시오.
아,
네, 고맙습니다.
아우야, 가서 목 좀 축이고 쉬고 오너라.
아이, 전 괜찮아요. 형님이야말로 좀 쉬면서 하세요.
괜찮다. 난 아직 끄떡 없단 말이야.
우애 깊은 형제는 서로 쉬라고 하면서 정작 본인은 쉬지 않았단다.
아, 형님도 참. <laughs> 자, 형님. <laughs>
아, 자꾸 왜 이러느냐. 아유.
형님, 그렇게 일만 하면 몸 상하세요. 이거 다 드시고 천천히 들어오세요. 아셨죠?
아, 난 괜찮대도.
자, 그럼 전 먼저.
에이, 아우가 챙겨준 거니 맛있게 먹도록 하자.
응?
<laughs>
어, 아우는 열심히 일하고 있잖아.
어?
아우야, 너도 같이 먹자.
아, 아, 형님, 자꾸, 아,
너도 이거 다 먹고 천천히 일어서거라. 알았지?
아, 형님도 참. <laughs> 고마워요, 형님.
<laughs> 음,
<laughs>
우애 깊은 형제는 언제나 서로를 챙겨주기 바빴지. 심지어 서로 일을 더 많이 하려고 하다 보니 일이 일찍 끝나곤 했단다.
다녀왔습니다, 어머니.
다녀왔습니다.
그래, 어서 들어오너라. 힘들었지?
어머니, 장에서 싱싱한 생선을 구해왔어요. <laughs>
아이고, 머니나, 아버지가 좋아하시겠구나. <laughs>
어머니, 제가 맛있게 구워올게요.
그럼 난 밥상을 차려야겠다.
아유, 일하는 것도 힘들 텐데. 에이구.
자, 먹자.
네.
네. 저 아버지, 어머니, 이제 곧 추워지는데 이거 하나씩 두르세요.
형님, 아까 장에서 볼 일이 있으시다더니 <laughs> 그거였어요?
아이, 고맙다.
고맙다.
따뜻하겠구나. <laughs>
따뜻하겠다.
자, 네 것도 하나 샀어.
어, 아, 형님, 근데 형님은요?
목에 두르고 다니거라. 아, 난 작년에 매던 게 아직 멀쩡해서 그걸 매려고 해.
아, 사실 저도 뭘 하나 사긴 했는데 아버지, 어머니, 형님, 추운 겨울에 따뜻하시라고 하나씩 샀어요.
아이, 올겨울은 아주 따뜻하겠구나.
이게 다 우리 아들 덕분이네. 고맙다, 얘들아.
그런데 네 것은 어디에 있니?
아, 아, 전 발에 열이 많아서요. 털신을 신으면 땀이 나더라고요. 괜찮아요.
어...
자기 자신은 생각지도 않고 가족을 저렇게 챙기다니. 부모님 공경은 물론이고 형제를 생각하는 마음이 아주 애틋하구나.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.
나라에 전쟁이 일어났소. 각 집에서는 남자 한 명씩 전쟁에 출전시켜 주시오.
예, 아우야, 당연히 형인 내가 가야지.
아닙니다. 형님은 집안을 일으키셔야 하는데 제가 가는 게 맞죠.
어허, 무슨 소리? 당연히 내가 가야 한다.
아니에요, 형님. 제가 가겠다니까요. 제가 가고 나면 형님은 부모님을 잘 모셔주세요.
아이고, 서로 전쟁에 나가겠다고 나서는구나.
아, 너희 형제가 서로를 걱정해서 전쟁에 나가려고 하는 거라면 둘 다 나가지 않는 방법도 있다.
하지만 아버지, 나라가 위험에 처했는데 어찌 보고만 있을 수 있겠습니까?
형님의 말이 맞습니다. 나라가 있어야 우리 가족이 있을 수 있는 건데 어찌 전쟁이 무섭다고 피할 수 있겠습니까?
효성심도 깊고 형제가 깊은 형제는 충성심마저 깊었지.
나라에 대한 충성심이 그리 깊다니 이 아비는 기쁘구나. 둘 다 전쟁에 나가서 나라를 구하도록 하여라.
결국 형제는 모두 전쟁터에 나가게 됐단다.
날도 추우니 이거 꼭 두르고 가거라.
예, 어머니.
음, 짚신 신고 전쟁터까지 어찌 가겠니? 이 신을 신고 가거라.
네, 아버지.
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
몸 건강히 꼭 돌아와야 한다. 알겠지, 얘들아?
그렇게 형제는 집을 떠나게 됐지. 전쟁터에 나선 형제는 그 누구보다도 용감하게 싸웠고 우리의 군대는 앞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단다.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. 용맹하게 싸우던 형제는 전쟁터에서 전사하고 말았단다. 그렇게 영영 돌아오지 못하게 됐지.
꼭 돌아오겠다고 약속하지 않았느냐? <laughs>
그래도 장하다 내 아들들. 용감하게 잘 싸웠구나.
두 아들을 모두 잃은 부모는 무척이나 슬펐단다. 그리고 얼마 후 마을 뒷산에는 두 봉우리가 솟아올랐지.
저것 좀 보세요, 여보. 산봉우리가 두 개나 생겼어요.
그러게요. 꼭 우리 아들들 같군요.
맞아요. 우리 큰아들, 작은아들이랑 똑같이 생겼네요.
<laughs> 어찌 보면 그렇게 보이기도 하는구나. 마을 사람들은 두 형제가 하늘나라에 가서도 부모님 걱정을 많이 해서 생긴 봉우리라고 생각했단다. 그래서 이 봉우리를 형제봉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지. 강원도 동해시 망상동에 가면 두 개의 봉우리가 형제처럼 나란히 마을을 내려다보는 모습을 볼 수 있단다. 형제봉은 지금도 수려한 모습으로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지. 또 산에서는 맑은 물이 흘러내려 가뭄이 들 때 마을 사람들은 이곳에 기우제를 지내기도 한다는구나. <laughs>